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신안군 압해읍 사무소에 최신형 IC카드 단말기를 설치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최신형 IC카드 단말기를 설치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공공기관은 자동 IP가 아닌 고정 IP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직원으로부터 IP 주소, subnet mask, 게이트웨이를 받아서 체크기에 입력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설치를 완료해 드린 후에 직원분에게 자세한 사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현금 영수증 발행 방법 등등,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 등등 알려드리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